평안한 밤 되셨습니까?
예.
이번 주는 또 제가 당번이 됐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밤까지 한 주간을 완전히 제가 맡았습니다. 근데 코로나가 자꾸 유행이 돼서 걱정입니다. 내일 아침부터 집회를 여기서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회의를 하기로 했어요. 못해도 이제 중계는 계속하니까 핸드폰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
자, 오늘은 그전 제가 하던 것이 시대의 소망이죠. 시대의 소망, 오늘은 29장을 하겠습니다. 29장 제목이 안식일입니다. 이 안식일은 소제목으로 사람을 위하여 주신 날이라 이렇게 제목이 붙어 있어요. 출애굽기 20장 8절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기독교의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창조주라고 하는 겁니다. 맞습니까?
아멘.
아무나 신이 아니에요. 창조주만이 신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하나님을 경배한다는 가장 분명한 증거는 안식일 준수인 것이에요. 네. 이것이 참 하나님의 백성의 가장 중요한 표고, 가장 중요한 진리이기 때문에 사단의 가장 큰 도전을 받아왔어요. 성경에서 가장 확실한 진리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크게 훼손이 되어 있는 진리가 바로 이 안식일 진리입니다. 중요한 만큼 사단이 더 공격을 심하게 하는 것이에요. 이 보니까 <clears throat> 첫째로 안식일은 창조의 기념일이라 그래서 기념일. 기념일이라는 게 무슨 뜻이죠? 잊어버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영원히 영원히 지키는 걸 기념일이라고 그래요. 여기 시대의 소망 281페이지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에 쉬셨기 때문에 일곱째 날을 복주시고 거룩하게 하셨다. 즉 거룩한 목적에 사용되도록 구별하셨다. 안식일은 창조 사업의 기념물이었으며 따라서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의 표징이었다. 성경은 그 기이한 일을 사람으로 기억해 하셨다고 말한다. 예. 창조하신 그리스도의 능력과 사랑의 표징으로서 영원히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한 하나의 기념일이라. 기념일. 예.
하나님께 세상을 만드시고 다 이루니라 하신 그걸 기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요, 몇째 날 만들어졌죠?
여섯째 날.
여섯째 날. 만들어지고 바로 그 다음 날이 안식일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 일 시키려고 만든 게 아니에요. 만들자마자 뭐예요?
쉬었어요.
나랑 교제하자. 여러분, 이 쉬자고 하는 겁니다. 안식일은 쉼의 날인데, 이게 쉴 때, 여러분 휴가나 이렇게 쉴 때 같이 쉬는 사람이 더 가깝습니까? 일할 때 같이 일하는 사람이 더 가깝습니까? 일 같이 하는 사람이 더 가까워요? 쉬는 걸 같이 쉬는 사람이 더 가까워요? 쉬는 겁니다.
쉴 때.
일은 뭐 아무나 할 수 있어요. 쉬는 건 우리 안방에 들어와서 같이 쉬거나 휴가를 같이 가거나 같이 나랑 어디 휴일날 어디 가는 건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랑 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
쉬는 건 하나님이 아무랑 안 해요. 누구랑 해요? 가장 가까운 사람. 예. 그날 하나님께서 쉬자고 하는 거예요. 예. 예. 이렇게 쉬는 겁니다. 쉬면서 우리와 교제하면서 또 특별히 말씀의 교제, 생명을 주는 생명과 사랑을 주는 이 말씀의 교제를 통해서 참다운 몸과 마음이 쉼을 누리면서 구원의 확신을 누리고 그럴 때 비로소 쉼이 나오는 것이죠. 생명의 말씀을 들을 때 진정한 행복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행복과 쉼을 누리도록 그래서 이 안식일을 주신 겁니다. 예. 아멘.
아멘.
그래서 이거는 영원히 기념하는 기념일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 이 일주일 제도와 안식일 제도는 목적이 같아요. 예. 다 무슨 목적이에요? 일주일 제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엿새 동안 일곱째 날 안식함으로써 일주일을 주기로 해서 이 세상이 만들어졌다는 것을 영원히 기념하게 하기 위해서 있는 제도가 일주일 제도예요. 그렇습니까?
아멘.
주일 지키라고 하는 그런 제도가 아니에요. 그거는. 주일 기념하는 게 1년에 한 번만 기념하면 돼요. 부활 기념은요. 그때 그거는 일주일 제도의 목적은 무엇 때문에 있는 거예요?
안식일.
부활 기념하라고 있는 게 아니고 그거는 <laughs> 창조의 기념이에요. 창조. 엿새 동안 창조했다. 그래서 창조의 일주일 제도의 목적과 안식일 제도의 목적은 같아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엿새 동안 만드시고 제7일에 쉬었다 하는 것을 기념하기 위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안식일을 통해서 창조주를 만나고 내가 어디서 왔는가를 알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창조주고 나는 그에 의한 피조물이다. 그래서 내가 누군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이 날을 통해서.
참된 쉼이 그렇게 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가 누군지를 모르면 쉼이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안식일만 제대로 잘 지금까지 창조일을 지켜왔다면 뭐가 없는 거예요? 이 무신론자나 진화론자가 생길 수가 없어요. 무신론자는 뭐예요? 하나님이 없다, 신이 없다 하는 게 무신론자 아니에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고 나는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었다는 걸 기념하는 안식일을 지키면서 하나님 없다고는 못하잖아요. 그 다음 진화론자는 뭐예요? 저 짚신벌레나 말미잘이나 형편없는 하등 동물에서 수억급의 세월이 지나면서 인간까지 진화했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엿새 동안 각 날마다 종대로 만드시고 안식일날 쉬셨다는 걸 기념하면서 진화론자가 생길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세상이 이렇게 형편없는 이런 세상이 돼버린 거는 안식일을 제대로 안 지켰기 때문에 무신론자, 진화론자, 회귀론자, 염세주의자 뭐 이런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맞습니까? 예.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안식일은 참 하나님을 알게 하는 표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또 에스겔 20장 20절에 또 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할지어다. 이것이 뭐예요? 안식일이 나와 너희 사이에 표징이 되어서 너희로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 알게 하려 함이라. 안식일이 너와 나의 사이에 표징이 돼가지고 이걸 지킬 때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 알겠다. 여호와라는 뜻은 스스로 계신 자라는 뜻이고 창조주라는 뜻입니다. 안식일을 지킬 때 하나님이 창조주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인정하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아멘.
네, 그래서 안식일은 창조의 기념일이고, 두 번째로 안식일은 무슨 기념일이라?
구원의
구원의 기념일. 구원의 기념일. 예. 신명기 5장 15절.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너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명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 출애굽기에도 십계명이 나오고 신명기에도 나오는데, 출애굽기에서 십계명에서 넷째 계명 안식일 지키라는 이유는 내가 창조한 것을 기념하려고 하라고, 잊지 않기 위해서라고 했는데, 신명기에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는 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 안식일을 지키라고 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안식일은 구원의 기념일이에요. 예, 그래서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은 안식일을 못 지킵니다. 예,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시대의 소망에도.
그리스도 의에 참여한 자만이 안식일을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기 위해서는 사람들 자신이 거룩하게 되어야 했다. 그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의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 하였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명령이 이스라엘에게 내려졌을 때 여호와께서는 또한 그들에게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라고 말씀하셨다. 이렇게 되어야만 안식일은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경배자로 구별할 수 있었다. 그래서 먼저 구원받고 거룩하게, 믿음으로 거룩하게 되지 않는 사람은 안식일을 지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못 지킨다고 하는 겁니다. 예. 일반 그 개신교 일요일을 지키는 교회에서 가장 우리 교회를 이제 오해하는 게 그거예요. 예. 안식일 교회는 안식일 지켜서 구원받으려고 그런다. 그건 안 지키면 구원 못 받으니까 지켜야만 구원한다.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렸어요. <laughs> 예, 아무도 율법 지켜갖고는 구원 얻을 수가 없습니다. 지킬 능력이 없기 때문에 못 지키는 거예요. 율법을. 근데 이 율법은 누구만 지킬 수 있는가? 구원받은 사람만 지킬 수가 있어요.
아멘.
근데 안식일 교회는 아직도 구원을 못 받았기 때문에 받으려고 이제 이걸 지킨다 이거예요. 그래서 율법주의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의 속박에 벗어나지 못했다고 이렇게 가르칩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구원 얻지를 못하면 이 율법을 지킬 수가 없어요. 지킬 수가 없어요. 예. 자신이 거룩하게 되어야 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위에 참여하는 자가 돼야만이 지킬 수가 있어요. 거룩한 사람이 돼야만 돼요. 이렇게 구분된 자만이 하나님을 제대로 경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여기 안식일 계명이 이렇게 있는데, 엿새 동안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제7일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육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제7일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이 계명은요, 이게 안식일 계명인데 구원 얻지 못하면 지킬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 십계명이 이렇게 쭉 있는데 이 첫째 판, 이쪽 돌판에 있는 것은 하나님과 인간의 그 관계를 규정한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다음 두 번째는 인간과 인간 사이 이 수평적인 관계를 요약한 겁니다. 이거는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겁니다. 다 합치면 뭐예요? 사랑의 계명이에요. 사랑의 계명. 이 사랑의 계명은 그 동기가 생명 자체가 사랑으로 구분되지 않은 사람은, 새로 태어나지 않은 사람은 지킬 수가 없어요. 예. 육에 속한 사람은 육이 진정한 사랑을 할 수가 없어요. 원숭이가 아무리 그 철장 안에서 화장을 하고 담배를 핀다고 그래서 그게 사람의 행위를 하기는 하지만 사람들이 아우 저 사람이 저 들어앉아 있네 이렇게 말합니까? 원숭이 재주부리네 그럽니까?
원숭이라고 그러죠.
원숭이, 그건 원숭이가 하는 일이기 때문에 아무리 사람처럼 해도 그건 뭐예요? 원숭이 일이 되는 거예요.
원숭이.
원숭이 일. 육에 속한 사람이 아무리 해도 이게 육에 속한 일이지 사랑의 진정한 사랑이 아닌 거예요. 그거는요. 거듭나야만이 돼요. 거듭나야만. 사랑의 생명으로 거듭나야만이 되는 겁니다. 네. 그런데 이 생명이라고 하는 건 언제나 <clears throat> 뭐가 있어야 돼요? 이 사랑을 통해서 태어나게 돼 있어요. 사랑. 그래서 사랑, 삶, 사람, 이 세 말은 같은 뜻입니다. 예. 그래서 이 생명은 언제나 뭘 통해서? 사랑을 통해서 오는 거예요. 예. 여기 짐승들, 조류들 모든 것들이 다 사랑을 통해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납니다. 사람도 그렇습니까?
아멘.
사람도 사랑을 통해서 태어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건 두 사람의 사랑이 맞아야 돼. 한 사람만 사랑해갖고는 이게 생명이 안 태어나요. 이 사랑을 받아줘야만이 돼요. 그런데요, 육적인 생명, 육적인 사랑을 받아들이면 육적인 생명이 나옵니다. 그렇지만 영적인 생명, 진정한 아가페의 생명, 하나님의 그 사랑, 아가페의 사랑, 영적인 사랑을 받아들이면 영적인 생명, 즉 하나님의 생명이 태어나게 돼 있어요.
아멘.
받아들인다는 건 믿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clears throat> 그래서 그렇게 해서 새로 태어난 사람이 거듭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여서 새 생명으로 태어날 때 이제는 거듭나는 것이고, 그때부터는 비로소 뭐를 지킬 수 있는가? 율법을 지킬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일 때 하나님의 생명이 생기는데, 여기 요한복음 3장 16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받아들일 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 사랑을 받아들일 때 영원한 자아희생적인 아가페의 그 놀라운 사랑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내 안에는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아가페의 영적인 새 생명이 시작되는 거예요.
아멘.
요한복음 20장 31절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 믿을 때 생명이 생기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아가페의 그 사랑을 받아들일 때 사랑에 의해서 내 안에 있는 사랑에 의해서 내가 거듭나고 새 생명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그때 비로소 율법의 1.1획이라도 지킬 수가 있어요. 예. 네 이웃을 사랑하라. 육에 속한 사람은 사랑할 수 없어요. 마음속에 미움이 생기는데 어떻게 사랑해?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지 말라. 겉으로는 안 하지만 속으로는 음란한 행위를 해. 왜? 거듭나지 않았으니까. 사랑이 없으니까. 예. 지킬 수가 없어요. 사랑으로 사랑 거듭나지 아니하면 율법이 1.1획도 못 지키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사랑을 받아들일 때 비로소 뭐를 할 수 있어요? 율법을 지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지키는 율법은 굴레가 아니에요. 그거는 기쁨입니다. 그리스도에 의해 그 사랑을 받아들여서 내 사랑의 생명으로 태어난 내가 그 다음부터 율법은 나를 속박하는 게 아닙니다. 십자가의 사랑의 표현으로서, 기쁨으로서, 행복으로서 선행을 하고 남을 도와주고 율법을 지키는 거예요. 율법 지키는 건 기쁨이 되는 겁니다. 더 지키려고 난리요. 더 주려고 난리요. 더 희생하려고 난리요. 이게 거듭난 사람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율법을 못 지켜요. 거듭나야만이 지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더 이상 율법은 우리의 굴레나 족쇄가 아닌 거예요. 근데 이걸 일반 교인들은 오해하고 있어요. 개신교. 안식일 교인은 율법을 지켜 구원 얻으려고 하는, 즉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율법이 더 이상 속박이 안 돼요. 그분들은 나 구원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았으니까 자유를 얻었으니까 율법이고 뭐고 다 필요 없다. 천만의 말씀이요. 더 잘 지키게 되는 거예요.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율법을 완성하러 가는 거라는 뜻이 그겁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율법을 지킬 수 없어요. 그 완성할 수가 없는 거예요. 거듭나야만 율법을 완성할 수가 있어요. 아멘?
아멘. 아멘.
그 거꾸로 생각해요. 그건 율법, 구원받은 사람 율법은 자동적으로 지키게 돼요. 구원받은 사람의 뒤를 따라가면서 저거 생활을 지고 보면 십계명하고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나타난 생태가, 삶의 양태가 십계명과 같아지는 거예요. 구원을 받으면. 아멘?
아멘.
그런데 왜 율법이 거추장스럽고 족쇄가 됩니까? 개신교는 율법을 이렇게 미워해요. 그 거꾸로 생각하는 거꾸로. 이해가 되셨죠? 예. 그래서 유대인들이 하나님에게서 떠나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의를 자신의 것으로 삼지 않을 때 안식일은 그들에게 무의미한 것이 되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왜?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에 안식일은 자기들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예.
예, 여러분, <clears throat> 어젠가 그제 광복절이었죠.
예.
예, 여러분, 광복절 지켜야 독립을 합니까? 독립을 해야 광복절을 지킵니까? 예?
독립했으니까 광복절이죠.
예. 꼭 어떤 분이, 우리 목사님이 어떻게 성경을 가르치다 보니까 <clears throat> 일요일 지키는 분이 와서 그래서 배우게 됐어요. 근데 그 교회 목사님이 아는 거예요. 화가 났어요. 예, 그냥 말하면 안 듣고, 그러니까 안식일 교회 목사를 골탕을 좀 먹여야겠다고 그 집회에 참석을 했어요. 한참 가르치고 있는데 그 목사님이 손을 들었어요. 목사님 질문이 있습니다. 뭡니까? 안식일 지켜야 구원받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면 그래, 아야, 안식일 안 지켜도 된다 그러면, 그러면 안식일 왜 지키냐고. 어? 구원은 뭐 안식일은 필요 없다. 계명들 이렇게 말하면 그렇게 하면 지켜야 된다 그러면 뭐라 그래요? 율법주의자라고 그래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는 아주 기가 막힌 질문이라고 생각하고 질문한 거예요. 근데 그 질문에 이 목사님이 뭐라고 대답을 했는가? 목사님, 광복절 지켜야 해방을 얻습니까? 해방 얻어야 광복절 지킵니까? <laughs> 이게 무슨 뜻이에요? <laughs> 네, 그래서 아무 말도 못했어요. 네, 우리는 구원받기 전에는 어떤 착한 일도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어떤 율법도 지킬 수가 없어요. 우리는 구원받으려고 안식일 지킵니까? 구원받으려고 선행을 합니까? 선행하려고 구원받습니까? 좀 말이 이상한데 <laughs> 선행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구원받으려고 선행하는 거 아니에요.
구원 받았으니까 하는 거죠. 예.
아우, 좀 미워 죽겠는데, 아우, 근데 내가 구원받으라니까 참아야지. 이게 아니에요. 여기 오히려 에베소서에 보면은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그 앞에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로 하여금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 다음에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하여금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믿음으로 구원 얻은 목적이 뒤에 선한 일을 하려고 구원받은 거예요. 우리는 선한 일하고 착한 일 더 많이 하고 이렇게 하려고 구원받은 거예요.
아멘.
구원받기 전에는 선한 일을 못하니까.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걸 좀 잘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안식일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최고의 복입니다. 예.
창세기 2장에 보면은 이제 1장의 안식일까지 다 끝나고 이제 바로 2장 1절부터 이제 1절에는 하나님이 이제 안식하셨고 3절에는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더라. 그래서 그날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 복받은 날, 복받은 날. 예. 인간을 만들자마자 하나님께서는 교제하자 그러고 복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소원은 인간이 복받는 겁니다. 그래서 만들자마자 안식일 지키는 거예요. 그 하나님과 만남을 통해서, 쉼을 통해서, 용서를 통해서, 구원을 통해서 진정한 복을 누리도록. 참된 교제는 구원 얻은 사람만이 하나님과 참된 교제를 할 수 있어요. 그것도 구원받지 못하면 참된 교제가 되질 않습니다. 맞습니까?
아멘.
저 사람과 내가 속에 원수져 있는데 그 사람하고 같이 휴가 가가지고 노는 게 즐거워요? 쉼이 없어요. <laughs> 완전히 사과를 하고 완전히 화해가 됐을 때 비로소 쉼이 있잖아요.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이 안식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만이 하나님과 교제하고 쉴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호와께서 시대소망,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니라. 항상 복받게 하려고, 항상 복받게 하려고 이 안식일을 주신 겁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다. 나는 하나님에 의해서 생긴 존재다. 나의 존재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분의 사랑과 구속의 은혜를 통해서 말씀을 배우고 하면서 사랑을 느끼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구원의 확신을 느끼면서 쉼을 누리고 같이 그런 기쁨을, 그런 확신을 느끼는 형제들과 교제하면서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안식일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 안식일은 천지가 존속되는 한 안식일은 존중될 것이라고 그랬어요.
아멘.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정 이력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고 말씀하셨다. 하늘과 땅이 존속하는 한 안식일은 창조주의 능력의 표징으로 남아있을 것이다. 그리하여 에덴이 다시 지상에 회복될 때에 하나님의 거룩한 안식의 날은 해 아래에 있는 모든 사람에 의해 존귀 여김을 받을 것이다. 매 안식일에 영화롭게 된 새 땅의 주민들이 이르러 내 앞에 경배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래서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하는 이 기념, 이거는 계속 우리가 지키고 우리가 구원받은 이상 이 구원의 기념일은 영원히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다 끝내려는데 반토막은 내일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 주시고 우리를 당신과 교제하게 하시고 영원한 복을 주시기 위해서 주신 참으로 사랑의, 하나님의 사랑의 선물이라고 하는 거 우리가 잊지 않고 이 안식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귀하고 복된 안식일의 의미를 다시 한번 우리가 새길 수 있도록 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주신 가장 큰 복을 가장 어려운 올무로 사단은 자꾸 만들려고 합니다. 아버지, 그 사단의 궤계를 분명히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안식일을 주신 하나님께 더욱 감사하며 이날을 더욱더 잘 의미 있게 준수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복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주님 앞에 드려지는 사랑하는 종들의 간절한 기도가 있습니다. 아버지, 받아주시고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